네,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바로 제주은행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영상 키게 되었고요. 여러분 정말 이제 12월도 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요, 8월에 말이었죠. 저점 찍고 난 이후부터 한번 크게 오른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꺾이면서 좀 내려갔었습니다. 그러면서 11월 들어와서부터는 길게 횡보를 좀 이어오다가요. 자, 이제 12월부터는 본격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크게 올리면서 이렇게 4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했고요. 잠시 주춤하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12월 이렇게 7일날 초반에 밑꼬리 달고 고점 찍고 다시 한번 미끄러져 내려오는 흐름이었어요. 연속 하락하는가 싶더니만 바로 오늘 드디어 다시 한번 거래량 나와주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요. 전일 대비 무려 24% 이상 급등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좀 더 빠르게 수익 봐야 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타는 순간 이 흐름을 타고 다시 한번 다음 주 또 상승할지 아니면 하락을 할지 이 상태로 그대로 가져갈지 여러분 한편으로는 불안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오를 거라는 기대감도 좀 있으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거 여기엔 여러분 아직 시장에 나오지 않는 또 새로운 또 호재가 지금 대기 중에 있거든요. 여러분 제주은행 관련해서요. 만약 지금까지도 여러분 종목에 홀딩하고 계신다면요. 제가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수익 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특히 지금 여의도에서는 제주은행과 관련해서는 많은 얘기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특히 지금 제가 소개하는 이 정보는 여러분 아직은 시장에 나와 있지 않는 속보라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정보를 받고 나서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다음 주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여러분들 주식에 정보가 좀 약하시거나 좀 대응이 느리신 분 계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지금부터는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여러분 이 제주은행 종목 쳐다만 보실 때가 아니라 이렇게 오늘 급등 나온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신다면 제 영상 필히 끝까지 보시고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 모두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특히나 이렇게 단기간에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오늘 바로 급등 나온 종목들을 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 이 원인이요, 급등하는 원인이 단순한 지수 조정에 따른 급등인지 아니면 어떠한 호재가 있어서 급등하는 것인지를 정확히 알고 가실 필요가 있다는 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고점 찍고 난 이후에 내려왔잖아요. 그러다 갑자기 또 급등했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 자리에서 만약에 팔고 나면 어떨까? 근데 신기하게도 여러분, 내가 꼭 이 자리에서 팔고 나면요, 주가가 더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차트는 여러분 그냥 나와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절대로 개인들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움직이기 어렵고요. 보통은 이런 주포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기도 한다는 거죠. 이 세력들은요, 벌써 이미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오를 때 여러분들의 마음, 또 내릴 때 여러분 마음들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부분이 뭐냐, 이거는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나온 그림이다 보시면 돼요. 계획되어진 그림이다. 이 차트 흐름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앞으로 나올 호재만 여러분 보시면 돼요. 이거요. 이게 아직은 여러분 시장에 안 나온 거기 때문에 더더욱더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렇게 하루 만에 떨어진 흐름 가운데 반등에 성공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이거는 도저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할 수 없는 일을 말씀드렸죠. 세력들만이 가능한 영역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세력들이 이렇게 이 종목을 강하게 매수세 이렇게 끌어올린 이유가 뭐예요? 자신들도 여러분 활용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면 이 세력들이 수익을 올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빠져나가려면요, 당연히 내가 끌어올린 것만큼의 가격보다도 훨씬 위에서 팔고 나와야지 당연히 수익이 가능해지겠죠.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세력들은요, 일정 기간 동안에 조정을 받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이렇게 떨어진 이후에 급등 추세를 이어가거나 또 다른 어떨 때는 조정 기간도 없이 바로 급등을 이어갈 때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그러기에 앞으로 이 호재권 여러분들은 이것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문제거든요. 혹시 나는 정보가 정말 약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드리는 거니까요. 특히 정보는 무료입니다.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좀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앞에 보시면요, 번호가 있죠. 정보는 무료 010-2406-7430으로 문자는 제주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주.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빠르게 종목 관련해서 정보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다음 주 주말 활용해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이 대응 방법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제주라고 보내시면 돼요. 아시겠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제가 여러분께 바로 12월에 5배 가는 단타 급등 종목 하나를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바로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섹터주인데요. 바로 12월에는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 받아서 행복 크게 느끼셔야 하잖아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또 미리 매집을 해야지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한 가지 종목만 알면요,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 12월에 진짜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2차 전지 소재 최대의 수혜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12월 날, 이 12월 달의 마지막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여러분 12월 달 무조건 5배 가는 종목 가져왔습니다. 제가 제2의 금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만큼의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죠. 사실 금양 같은 경우도요. 이전에 바로 이 14,000원대 이때 최저점에서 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최고 올랐을 때 그렇죠? 34,000원까지 이때 정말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금양처럼요. 그래서 제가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저도 이미 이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말씀을 제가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단타 급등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신 것처럼 유보율이 무려 7000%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보통 한 기업이요, 유보율이 한 1000%만 돼도 충분히 뭐 무상증자 이슈와 함께 정말 큰 슈팅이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정말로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특히 자본금이나 자본 총계도 어때요 여러분? 90억에 980억까지 재정 능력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을 이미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완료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미 100% 정도의 상승, 슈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안 올라갈 종목인데 세력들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특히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무증하는 겁니다. 더구나 2차 전지의 또 주도 섹터주. 여러분 이런 정보들을 뒤늦게 접하면 이미 늦습니다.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를 걸어놔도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어도 못 사거든요. 마치 여러분 금양이 이렇게 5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할 때 뒤늦게 정보를 받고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이 노력하셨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계속 오르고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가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것만큼 여러분 이 종목 품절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12월에 지금 무상증자 발표까지도 임박해 있어요. 올해가 가기 전에요. 이 하반기 2차 전지 대형 섹터주죠. 대형 호재가 지금 깔려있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제가 왜 제2의 금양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이해가 되면 되시죠? 금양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14,000원대부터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도 상승해서 최고 34,000원까지 이렇게 뛸 수 있는 종목이죠. 여러분 하반기에 이 종목으로요. 주식시장 뭐 한창 좀 시끄러울 때 주주님들 나는 쭌교수한테 이미 정보를 좀 받아서 매수하고 있었어. 그래서 가만히 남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딱 걸어놓고 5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다가 딱 상한가를 딱 치고 올라갈 때 여러분 여유 있게 가만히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저한테 매번 이렇게 인증샷들을 보내주고 계세요. 매번 남겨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감사 카톡을 이렇게 받을 때마다 정말 많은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매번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는요. 그렇죠? 저도 벌지만 여러분도 같이 벌 수 있도록 함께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윈윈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 한 가지 종목만 제가 집중적으로 또 선택하시라고 정보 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여러분께 드리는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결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 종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주주님들이 지금 보여드린 이 번호 있죠? 010-2406-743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돼요. 이 종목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로 여러분께 정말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숫자 1이라고 저한테 010-2406-7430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특히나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약세장에서 꼭 여러분들 꼭입니다. 꼭 수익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늘 순서대로 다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부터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돈이 되는 정보 꼭 받으셔서요. 여러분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제주은행 돌아오겠습니다. 제주은행은 최근에 여러분 금리 관련해서 말들이 참 많잖아요. 그렇죠? 일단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에서 이미 금리를 3% 인상한 적이 있었고, 미국은 지금 뭐 조금 뭐 내린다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은 여하튼 간에 그런 금리에 대한 문제가 지금 많이 대두가 되고 있어요. 이런 와중에 이 제주은행이요, 바로 인터넷 은행 추진설이 돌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특히나 단숨에 10,000원대를 돌파했다라는 게 상당히 고무적이죠. 그렇죠? 조금 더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요. 제주은행이요, 인터넷 전문 은행으로의 전환을 검토 중이다. 이런 언론 보도의 주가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원래 9,100원에 출발했던 건데 단숨에 10,000원대를 훌쩍 뛰어넘었어요. 어떻게 보면요, 전날까지만 해도 8,000원대로 내려앉았던 주가를 생각하면 정말 이례적인 횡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두나무가 이제 가상자산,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두나무가 제주은행의 지분을 상당 부분 또 인수할 것이라는 가능성 또한 제기되고 있어요. 물론 지금 아직 확실치는 않아요, 여러분. 확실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예요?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 가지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쯤 돼서 앞으로 이 종목 제주은행 어떤 이슈가 좀 있길래 다 반영이 미리 된 것인지는 아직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지금 방금 그냥 금리 말씀을 드렸지만 금리 문제가 상당히 민감해요. 그렇죠? 금리에 따라서 주가가 오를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불안하실 겁니다. 지금 더구나 지금 고물가에다가 경기 침체까지 온다고 하니까. 그럼 여러분 당연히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이렇게 급등은 나왔지만 이 자리가 불안해요. 흔들리고요. 도대체가 뭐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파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사는 게 맞는 건지 기다려야 되는 건지 이런 판단이 안 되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저한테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앞으로의 호재 중요하죠. 이 호재 여부에 따라서 주가는 반드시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면서 올릴 거예요. 크게. 자, 그리고 이제 주말 활용해서 여러분들 대응하셔야 되는데 대응할 수 있는 제가 방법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에 또 관리하면서 필요한 피드백까지도 제가 도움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왜 정보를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요. 만약 이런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볼 게 뭐가 있어요? 이 차트하고 뉴스밖에 없어서 그래요. 가뜩이나 지금 세력들이 어느 부분에서 또 힘을 쓰고 있는지 또 수급을 바탕으로 해서 주가가 추세를 어떻게 이어갈지를 파악해야 되는데 정보 없이 간다는 건 여러분 정말 위험 부담을 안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여러분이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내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그때는요. 바로 그 순간에 이 속보, 제주은행 관련된 이 속보를 타고 다시 한번 주가가요, 여기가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 그래요. 자, 그런데 보세요. 이렇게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요. 한 번 더 고점 찍고 내려오는 시점에서 급등 나왔죠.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해서 올라갑니다. 특히 다음 주로 기대하셔도 좋아요. 충분히 올라가요. 위로요. 그것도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요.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 여러분들이 없다 보니까 올라갈 때는 그렇다 치더라도 내려갈 때는 상당히 힘들어하고 버티기 힘들어서 결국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늘 강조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지금의 차트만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제주은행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 있냐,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호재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저한테 문자를 미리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이 정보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이 정보를 여러분께 공유를 하면서 특히 주말이잖아요, 이제요. 주말을 이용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제주은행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406-7430, 문자는 제주라 보내시면 돼요. 제주. 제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릴 거고요. 받아보신 분들은 여러분 빠르게 대응하시되 혹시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괜찮다는 거 말씀을 드려요. 특히 여러분 뭐 궁금하신 내용 중에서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괜찮으니까요. 오전이던 오후던 전혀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 저한테 보내시면 제가 빠르게 반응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주식은요, 제로섬 게임이에요. 결국 내가 잃은 것만큼 또 누군가 벌어갑니다. 이젠 여러분들이 정말 손실이 이젠 아닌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그동안 입었던 손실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이번 기회에 이 종목 통해서 충분히 많이 하시고요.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드시기를 바랄게요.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 주말을 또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 제주은행 종목으로 계속적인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